가자. 아이씨, 진짜 짜증나. 결국에 또 가는구만. 결국에 가는구만. 나 마, 욕심 안 부릴 거야. 어, 욕심 안 부릴 거니까. 아무튼 이거 꼬신 사람들, 어, 이거 꼬신 사람들 명단 다 적어놔야겠어. 꼬신 사람들. 나중에 책임을 물어야 되니까 <laughs> 책임을 물어가지고 겁나 갈궈야지. 아, 누구야님은 말렸어. 하, 갑니다. 자, 과연 구만 원으로 마법인형은 오짜리를 하나 뛸 것인가? 내가 지금 십만 원으로 뛰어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. <laughs> 한 번도 없는데 또 펜던트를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제일 먹었어. 이씨, 불안하게 제일 먹었어. 이씨. <laughs> 아이, 겁나 불안하네. 자, 과연 구만 원으로 마법인형은 뜰 것인가? 일단 다 까죠. 이거 확인 발라야 되는, 아, 확인 발라야 돼. 내가 이래서 안 지르는 거야. 이게 칸수가 없어가지고 다 못 질러. 나눠서 질러야 돼. 한 번에 다 지르고 싶은데. 자, 가봅니다. 펜던트. 예! 시작부터 날아가는. 아, 나 진짜 시작부터 날아가냐 이거. <laughs> 얍! 일 떴고, 얍! 일 떴고, 얍! 이 칠십 퍼센트 확률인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일 가는데 오십 퍼센트야. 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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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왜 안 되지? 어, 왜 안 눌러져 삼육지가? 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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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. 얍! 안 눌러져. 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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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몇 개 떴어? 열네 개, 여섯 개 날라갔네? 자, 갑니다. 얍! 얍! 오늘 방송 상태가 안 좋나 보네? 아이, 뭐 러시아 때 이렇게 상태가 안 좋냐? 얍! 얍! 아, 오십 퍼센트 확률인가봐. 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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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!
얍! 얍! 얍! 얍! 어, 이 자리는 많이 떴어. 이 자리 많이 떴어. 이 자리는 <laughs> 열한 개, 세 개 날라갔어. 삼 짜리부터 문제지, 이제. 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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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, 세 개 연속 날라갔어. 얍! 야, 네 개 연속이야. 얍! 다섯 개 연속이야. <laughs> 씨, 짜증나. 얍! 얍! 뭐야, 뜬금없이 어둠의 벨트는. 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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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 개 남았어. 삼 짜리 네 개. 지금 이십 개 까면은 칸이 부족하, 칸이 부족하잖아, 지금. 이거 용해도 안 되잖아, 이거. 이거 용해 되나? 된다. <laughs> 칸이 부족해가지고 이거 못 가. 이거 어차피 질러야 돼. 아, 나 이거 다 질릴 것 같은데, 느낌이. 십팔만 원치 다 할 것 같은데, 결국에는. 아이씨, 짜증나, 씨. 어, 하나 떴다, 하나 떴다. 아이, 사 하나 떴어. 아이씨. 이거 까보자. 백칠십팔. 일단 사는 한, 하나 떴어. 오가 떠야 되잖아, 근데. 이거 오 안 뜨면은 결국엔 나 십팔만 원 가야 돼. 완전 망한 필인데, 이거 느낌이. 완전 망필인데, 이거. 아, 이 타이밍이 뭐 렉이 심해다가, 심해가지고 방송이 잘 안 되냐, 그 러쉬 할 때. 나 잘하고 싶어. 씨.
아이씨, 열세 개? 아까보다 적은데 이거? 방송렉이 심하다고? 이거 방송렉 겐세이야? 지금 이, 이 중요한 시기에 지금 방송렉 겐, 겐세이라고 있는 거야 지금? 저요? 이제 일단 구만 원치 했어요. 구만 원치. 구만 원치로 지금 무조건 띄워야 돼. 이거 안 띄우면은 결국엔 또 십팔만 원치 가야 돼. 왜 안 돼? 아, 지르고 싶은데 왜 안 돼? 이거, 사, 이거 사짜리 하나도 안 뜰 것 같은데? 아, 이짜리 몇 개야 이거? 아홉 개야. 아이 진짜 씨. 아, 너무 안 뜨잖아. <laughs> 씨. 아이씨, 좀 망했다, 씨. 야! 야! 야, 씨. 야! 안 뜨죠, 왜 이게 물량모임이라고. 아, 위에 사, 사를 갔었어야 되는데. 오이씨, <laughs> 삼짜리 하나 떴어. 다시 삼짜리 두 개 떴어. 아이씨. 아이씨, 완전 망했다. 십팔만 원 가는 각이다, 이거. 느낌이 십팔만 원 각이다. 목표요? 목표 저 오요, 오. 결국에는 확정으로 갈 것 같아, 느낌이. 여기서 떠야 돼. 이거 두 개 지르고 얘가 떠야 돼.
자, 갑니다. 이 세 개로 오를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 날르고, 이거 미끼야. 재물, 재물, 재물. 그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재물. 아니, 사 떴어, 이씨. <laughs> 사 떴어. 아, 이러면 이거, 씨, 어떻게 해야 돼, 이거? 어차피 두 개 다 질러야 되잖아, 지금. 결국엔 얘도 하나 떴어, 지금. 사짜리가. 세 개는 떠야 되는데, 사짜리 확률이 이거 한 삼십 퍼센트 되나? 사에서 오 가는데? 삼십 퍼센트야. 아, 세 개 떴어야 돼. 씨. 두 개로 지금 뛰어야 되는데. 좌딱, 우딱? 우딱, 좌딱 할까? 좌딱, 우딱 할까? <laughs> 아, 진짜. 좌딱, 우딱, 우딱, 좌딱. 패 섞으라고? 지금 막 섞었어, 지금. 어떤 게 지금 두 번째 건지 몰라. 지금 계속 섞고 있어, 지금. 어떤 게 두 번째 건지 모릅니다, 지금. 계속 섞고 있어, 지금 내가. 야바우지, 야바이. 신종 야바우. 갑니다! 제발 떠라! 이 불안하게 착용하고 있냐? 착용하지 마, 너. 씨, 불안하니까. 착용 어디 갔어? 착용 어디 있어? 펜던트. 어, 이거 착용 안 돼. 이거 착용 안 돼, 이거. 이거 어떻게 벗어? 이 착용하라고. 주문서 버리라고? 좋다. 두 장 빼고 버리자. 깔끔하게 우리. 주문서 이백이십오 장 버리고. 우리는 쿨하니까. 두 장, 두 장입니다, 이거. 더 질를 수도 없어, 우리는 이제. 두 장이야. 갑니다! 떴다! 야! 떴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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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떴어! 야, 끝났어! 야, 십만 원에 끝났어, 십만 원에. 십만 원에 끝났습니다. 깔끔하게. 이거 합성하고, 우리 엔딩 봅시다. 이거 합성하고 엔딩 봅시다, 우리. 아이, 십만 원에 싹이 끝났다. 요거 가지고 있을 필요 없잖아. 요거 그냥 깔끔하게 질러보겠습니다. 됐다. 합성하러 가자. 룰루랄라 룰루랄라. 합성하러 가자, 합성하러. <laughs> 질러버렸는데 벌써? 그냥? 쿨하게 질렀습니다, 쿨하게. 룰루랄라 룰루랄라. 어쨌든 십만 원에 그냥 깔끔하게 끝냈어요. 펜던트 여기 아니야? 어? 왜 안 돼? 벗어야 되는구나. 만들었습니다. 목표는 오. 더 이상 돈 쓰지 말자 우리. 이 정도면 됐지 뭐. 십만 원 깔끔하게 끝났어요. 뭘 보이냐 펜던트. 이거 어차피 이동도 안 되는데. 에이씨랑 무게 게이지가 조금 올라갔다는 거. 오늘의 펜던트 러쉬는 끝! <laughs>